그들을 통해서 성령님이 하신 일이죠. 더 큰 일입니다. 예수님만 하신 일이 아니라는 거죠. 성령을 통해서 그 일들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도구로, 통로로 쓰임받을 때 가능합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성령의 도구로 성령의 통로로 쓰임받으시는 저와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기쁜설교, 오늘은 복음이란 무엇인가 두 번째 시간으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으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보이지 않는 힘을 아십니까? 소위 뭐 바람의 힘, 예, 이런 부분들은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러나 바람이 분다는 것은 우리가 느낍니다. 가벼운 뭐 사물들, 비닐들이 날아다닌다든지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피부로도 바람이 분다는 것을 우리는 느끼죠. 바람의 흐름이라는 것이 온도차나 기압차에 의해서 이런 작은 바람이 생성되기도 하고 때로는 큰 태풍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바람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루아흐라고 합니다. 호흡, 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루아흐 뒤에 카도시라고 하는 이렇게 거룩한 이런 말이 붙으면 이 거룩한 호흡 혹은 거룩한 예, 기운 이런 뜻이 있어서 거룩한 영, 성령이라는 뜻이 되어집니다. 구약에서는 루아흐라는 단어로 백사십구 회나 영적인 존재를 뜻하는 말로 쓰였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이 루아흐와 같은 뜻으로 푸뉴마, 헬라어로 푸뉴마가 있는데 루아흐와 같은 뜻입니다. 바람, 숨, 호흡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 푸뉴마라는 말이 영 혹은 성령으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푸뉴마라는 단어가 총 삼백칠십구 회 쓰이는데 그 중에 성령을 뜻하는 단어로 이백칠십오 회나 쓰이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쓰였죠. 세상 사람들조차도 보이지 않는 힘을 영의 힘 혹은 마음의 힘이라고도 이렇게 일컫습니다. 또 때로는 무언가를 상상했을 때 그 상상한 것이 현실이 되어질 때 상상의 힘이라고도 이름 붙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존재하는 영적인 세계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러한 영적인 일들이 발생하고 있죠. 성경은 이에 대해 귀신의 존재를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귀신들의 왕을 사탄이라고 말합니다. 영적인 것을 느껴본 적이 있으시죠? 부정적으로 신경이 곤두선다든지 한기가 느껴진다든지 또 잠이 들었는데 정신은 깨었는데 육체는 깨지 않는 소위 가위 눌림을 경험한다든지 말입니다. 인간은 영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흐름을 느끼고 또한 그 흐름에 영향을 받습니다. 오늘 말하고자 하는 것은 복음은 성령이다라는 것을 말하고자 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어, 복음의 능력을 맛보는 것, 그것은 실제로 우리가 경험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 복음이 성령님이다 라고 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 예, 여러분에게 이런 경험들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 인간, 인간을 만드시고 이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자유의지로, 자발적인 의지로 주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소통하기를 바라셨습니다. 로봇으로 만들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정말 행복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인간이 가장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최소한의 안전장치로 선악과를 두셨습니다. 이 선악과를 볼 때마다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만 저 선악과만은 따먹지 않아야 된다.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는 것이죠. 소위 안전벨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자동차에서 우리가 안전벨트를 매었을 때, 예, 사고가 났을 때 그 안전벨트가 아주 귀하다는 걸 자, 예, 알게 되죠. 어, 외부로 튕겨나간다든지 또 사고로 인해서 예, 밑으로 빨려 들어간다든지 이런 일들을 막아주는 것이죠. 이 선악과가 사실은 그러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이 안전벨트를 풀기를 원했습니다. 사탄의 계략에 인간이 넘어가면서 이 안전벨트를 풀어버리게 되죠. 이 안전벨트를 풀면 그 선악과를 먹게 되면 더 좋은 일이 생기고 스스로 하나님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꼬드김에 넘어가서 자신이 주인이 될 줄 알았는데 실상은 사탄의 종이 되어버렸습니다. 마치 판도라의 상자를 연 것이나 다름 없었던 거죠. 이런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은 그 사랑을 거두시고 바로 예, 죽음에 이르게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시지 않으셨습니다. 고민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으로 보내셔서 그를 인간을 대신해서 희생하게 하심으로 인간의 죄를 해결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 결정을 하신 것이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길을 여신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살 수 있게 한, 하나님과의 끊어진 다리를 다시 연결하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이죠. 그것이 지난주 우리가 나와, 나누었던 복음이란 무엇인가의 첫 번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 이 복음이란 무엇인가의 두 번째로 복음은 성령님이시다 하는 부분들을 좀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이 발생하는 지점은 예수님이 열두 명의 제자들을 데리시고 다니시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회복으로 인한 하나님 나라 기적들을 경험케 해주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아픈 이를 낫게 하고 삶의 주인이 정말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럴 때 그들의 삶이 얼마나 자유로울 수 있는지 행복할 수 있는지 제자들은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조차도 일시적이었던 것입니다. 정말로 영원토록 그 자유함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떠나셔야 했습니다. 죽으셔야 했습니다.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이 땅에서 죄 없으신 몸으로 태어나신 그분이 성령을 통해서 잉태되시고 이 땅에서 성령을 쫓아 행하신 그분이 십자가에 대신 죽으셔야 했습니다. 이 일이 되기 위해 제자들 중 하나가 예수님을 팔 것이라고 예언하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하나같이 저는 아니지요. 저는 절대로 그러지 않을 겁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본인이 죽을 뿐만 아니라 다시 아버지 집에 가야 한다고 말씀하시죠. 이유는 제자들의 거처를 준비하기 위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이 절인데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제자들의 발도 씻기시고 베드로가 닭 울기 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배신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이 이야기를 듣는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예수님이 내일이면 돌아가신다는, 죽으신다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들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근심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아버지께로 가신다고 하니 이해도 잘 안 되고 죽으신다고 하니 걱정이 되는 것입니다. 말려야 할 것 같은데 감히 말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번에 걸쳐서 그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예수님이 다르게 설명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죽으셔야지만 구원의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하나님과의 끊어진 다리가 연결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 이후에 독특한 말씀을 오늘 이야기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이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무슨 말입니까? 또 다른 예, 보혜사, 도우시는 분입니다. 변호사라고 이해하셔도 좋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기 하루 전날 예수님이 죽으심을 말씀하시면서 돕는 분이 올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떠나야지만 그분이 오셔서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겠다고 영원토록 함께 할 것이라고, 그뿐만 아니라 이때까지 말한 것도 더 깊은 것도 깨닫게 되고 자연스럽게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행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결국 그분이 권능을 주셔서 능력을 주셔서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후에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거하면서 예수님이 당신의 부활하신 몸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셔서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이런 약속을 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 표준 새번역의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떠나셔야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한 네 가지 정도로 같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떠나셔야지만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 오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영원히 사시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의 오신 목적 자체가 인류의 죄를 씻기 위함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죽으시기 위함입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인간이 되신 그 예수님, 요한의 침례를 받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을 찢으시고 이 예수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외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광야에 사십 일 동안 기도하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견뎌내셨습니다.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승리하셨죠. 성령에 이끌리셔서 삼 년간 지내시면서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들을 쫓아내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보여주셨습니다. 선언하시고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면 육체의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땅에서만 활동하셨죠. 예. 예수님이 보내심 받은 목적을 분명히 알고 계셨고 그렇게 사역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떠나시게 되면 두 번째로 성령님이 오시게 되고 시공간을 초월해 모든 믿는 사람 가운데 일하시게 됩니다. 바람과 같은 성령님이 시공간을 초월하여 모든 인간 가운데 역사할 수 있게 됩니다. 차원이 다른 역사함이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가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셔야지만 하나님과 함께 계시면서 인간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실 수 있게 됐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계십니다. 성령님이 오셔야지만 시공간을 초월한 더 큰 역사가 있게 됩니다. 세 번째, 성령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구원자 되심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이죠. 보혜사 곧 예수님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십칠 절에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 성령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성령님이시죠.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성령이 오시면 복음이 깨달아지게 됩니다. 믿어집니다. 경험됩니다. 더 큰 일을 하게 되죠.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셨던 일보다 더 큰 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스라엘에 한정적으로 육체적인 한계를 가지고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던 그 일이 성령이 오신 이후에는 이스라엘에서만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예수를 증거하게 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 성령님이 오시면 더 큰 일을 하게 됩니다. 이 더 큰 일은 뭘까요? 선교의 일입니다. 예수님을 증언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일입니다. 실제로 사도행전의 역사에는 예수의 증인이 되는 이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성령을 받은 이들이 방언을 말하고 여러 은사를 행하며 베드로가 병자를 고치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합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 나라가 선포됩니다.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고 병자가 일어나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려내기도 합니다. 그들이 한 것이기보다는 그들을 통해서 성령님이 하신 일이죠. 더 큰 일입니다. 예수님만 하신 일이 아니라는 거죠. 성령을 통해서 그 일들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도구로, 통로로 쓰임받을 때 가능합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성령의 도구로 성령의 통로로 쓰임받으시는 저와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 성령님이 경험되기를 원합니다. 이 성령님은 지금 여기도 계십니다. 말씀을 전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이미 그 성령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자는 그 마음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 성령님이 소멸되지 않도록, 더 충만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성령님이 충만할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십시오. 또한 아직 그 성령님을 마음에 모셔드리지 않은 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지 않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십시오. 기도하면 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하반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 보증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놀라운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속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믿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시는 저와 온 성도님들 속에 성령이 계십니다. 여러분의 몸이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성령님이 여러분 속에 계십니다. 아멘. 기독교는 경험되는 종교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 조용히 성령님을 초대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십시오. 그럼 믿어지는 마음이 드시면 이 시간 저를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제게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고백하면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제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믿으시는 분은 따라하십시오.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나를 주장하소서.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소서. 내게 비밀을 깨우쳐 주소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저의 죄를 대신하여 이 힘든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손발이 못에 박혀 피를 흘려 죽으심을 감사합니다. 그로 인해 내 죄가 해결되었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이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겠습니다. 이 고백을 도우시는 성령님, 내 안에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을 증거하게 하소서. 더 큰 일을 이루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스가랴 사 장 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여러분 마음을 열고 주님께서 내 속에 들어와 내 주인이 되어주시고 성령 충만케 해주셔서 내가 하나님의 더 큰 일을 하는 저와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구약의 성령은 일시적으로 임했습니다. 제사장에게, 사사에게, 왕에게, 선지자에게. 신약의 성령은 모든 믿는 사람에게 영원토록 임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령은 복음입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경험될 수 있습니다. 내 힘이 아니죠. 누구든 경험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말씀을 깨우쳐 주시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병이 낫게 되는 치유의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니죠. 성령님이 보이지 않으시는 바람처럼 이 땅에 있는 것처럼 거하십니다. 때로는 강한 바람으로 불의 혀처럼 뜨겁게 빠르게 강하게 부드럽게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 안에 충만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평안케 하시고 기쁘게 하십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매일매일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십시오. 기쁨이 충만하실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사랑으로 충만하신 저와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